제가 지도를 못 보는 거예요.
아니요. 근데 저도 못 보겠어요. 일본 삼 일차.
그녀를 만날 생각에 절로 웃음이 나는 듯하다.
오늘은 그 이미그레이션에서 한국인을 만났거든요. 네. 일본 들어올 때 이미그레이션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심심해가지고 이제 서로 얘기했는데 생각보다 대화가 잘 통해서 그분이 오늘 오사, 오사카 간다 그랬나? 그쪽으로 넘어간다 그래서 넘어가기 전에 밥 한 끼 먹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루노우치 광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머리가
괜스레 머리를 만져보는 형씨. 귀여움을 어필하려고 연습 중이다.
살벌하게 생겼다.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다.
아홉 시 이십 분, 열 시까지 만나기로 했거든요.
미어캣 마냥 두리번거리는 걸 보니 뭔가 잘못된 것 같다.
또, 또 반대로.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형씨.
귀엽게 생겼네.
기분이 많이 좋은 듯하다. 아직은 쑥스러운 모습이다.
좀 도착해서.
지하철을 다른 곳에서 내려 늦을까봐 걸음을 재촉하는 모습이다.
안녕하세요.
그렇다 다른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한 형씨였다. 많이 당황했는지 앵글도 당황스럽다. 여전히 당황스러운 앵글을 뒤로한 채 드디어 그녀와 인사하는 형씨.
안녕하세요.
와, 네.
촬영해도 될까요?
꽤나 유튜버다운 한마디였다.
아, 제가 지하철을 잘못 내려가지고 저 앞에서부터 걸어와서
구나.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 저 원래 항상 일찍 오는 편이라.
아,
긴장해서 벙어리가 되어버린 것 같다.
그러면 잠시만요.
아, 저를 찍는 거예요?
아니요, 저를 찍는 건데요.
그런 거예요?
네, 이쪽 화면이라.
어. 어, 구경할래.
그럼 둘 중에 어디로 갈까요?
사전조사도 해온 듯하다.
빵집이랑 밥, 밥집인 거죠?
네, 빵집이랑 네,
아, 둘 다 좋은데? 그냥 가까운 데 가는 거 어때요?
좋아요. 여기는 너무 걸어서 이십 분이고
어, 근데 근처에 빵집 되게 많던데?
다 이십 분 거리였네?
여기, 여기 근처에 빵집 가보는 거 어때요?
네, 좋아요.
예. 예. 찍으십시오.
민망한 듯 멋쩍은 웃음만 짓는 형씨.
<laughs> 굉장히 어색한. 가시죠. 그거, 이거 찍으신 거예요?
어? 뭐예요? 주소요?
음, 네네.
네네, 가면 돼요.
아,
바람에 신경 쓴 머리가 흐트러져서 마음이 속상한 듯하다.
어제 거기 가셨던데요?
어, 맞아요.
시부야? 저도 어제 시부야 들렸다가, 네.
아, 진짜요? 갔는데 아무것도 못 사고 돌아와가지고.
진짜요?
네. 없던데요, 뭐가 별로.
대화를 끊어버리는 형씨. 답답한 따름이다.
저는 계획대로는 안 됐어요.
아, 진짜요?
네.
공원 가신다면서요?
네, 공원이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관광지인 거예요.
네.
딱 벚꽃이 쫙 나 있는 거리여가지고 내리자마자 진짜 어, 어 뭐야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돌다가 근데 너무 춥게 입고 나간 거예요.
아,
어제
어제 되게 쌀쌀하던데?
엄청 추웠는데 정말 나시에 가디건만 입고 나와가지고 발발발 떨다가 잠깐만 이거 안 될 것 같아 해서 열심히 영차영차 걸어서 빈티지 샵 아무 데나 들어가서 옷을 사고 <laughs> 저녁에 친구를 만났어요.
네. 음. 어제 시부야 갔다가 다 돌고 아무것도 못 건져가지고 그 오모테산도인가?
네. 응, 응.
네. 거기도 갔다가 다 품절이래 살려고 하는.
어허, 진짜 브랜드만 가셨구나.
네.
분명히 있었는데. 제가 지도를 못 보는 건가요?
아니요. 근데 저도 못 보겠어요, 구글맵.
아니, 얘가 방향을 자꾸 바꾸는 거 뭔지 아시죠?
예전이랑 바뀐 것 같아요, 좀.
어, 분명히 여기 있거든요. 안에 있네요.
안으로 들어, 네.
여기 왜 못 들어가지?
티켓 있어야지 돌아가는 거.
근데 여기로 가라는데 어떻게 가라는 거죠? 물어볼까요?
네.
어, 저기 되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 아닌가?
저긴 뭐지?
아, 근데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아, 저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응.
이 옆에 입구가 또 있어요. 끌어드릴까요?
아니,
손 하나 기념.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젠틀한 척하는 형씨.
아, 마늘, 마늘.
북쪽 입구에 뭐가 없었던 것 같아요. 무인양품 초콜릿 사셨나요?
아, 없더라고요. 없었어요.
안 그래도 그거 물어보려 그랬는데.
아니, 그 지점만 없는 건지 딴 데도 가보려고.
음, 오사카엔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전에도 오사카에서 먹었던 거라
아,
진짜 그거 먹으러 일본 오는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혹시 망고 좋아하세요?
망고요? 어, 생망고는 말린 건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이, 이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젠틀한 척하는 버릇을 아직 못 고친 듯하다.
세븐일레븐에 망고 초콜릿을 파는 거예요.
네. 어,
<laughs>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먹을 거지.
진짜 편의점에 먹을 거 짱 많던데.
자, 여기 어디로 가냐면요. 제가 아까 절로 갔거든요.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안에 먹을 것도 많은 거예요.
맞아요. 저 첫날에 여기로 와가지고, 네.
봤어요?
무슨 음식을 먹어야 할지, 어떤 대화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듯해 보인다.